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전형 시행 계획이 확정되면서 울산에서도 이 대학 진학 박람회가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의대 증원 여파에다 무전공 선발 등 변수가 많아지면서 예년보다 참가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 교육청 앞마당이 학생과 학부모들로 북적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지역 수험생들에게 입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수도권과 지역 등 대학 구십 곳이 참여한 대학 진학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올해는 이십칠 년 만에 의대 정원 확대로 최상위권 학생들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상황. 대학별로 직접 상담하려는 수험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의대 입시 때문에 어떻게 바뀔지 좀 궁금해가지고 합격 여부에 이제 지장이 있으니까 좀 설명회도 듣고 부스 돌아다니면서.
의대 증원은 최상위권 수험생은 물론 연쇄적으로 전체 입시 판도에 영향을 미치면서 N수생과 예비 수험생들의 참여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연세대나 이런 수도권 상위대학교 같은 그렇게 많이 변하진 않으니까 일단 일단 한번 들어보고 결정해보고 이제 나중에 또 바뀌면은 그거에 따라서 차츰 적용해 나가서 이제 바꿔 나가야죠.
입시 제도가 바뀌는 데다 지난해 같은 불수능도 예상되면서 불안감이 커지자 울산시교육청은 진학박람회를 비롯해 다양한 입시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학교로 찾아가는 진학 상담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센터 대입 방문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수시 모집 대비하기 위해서 수시 상담의 날, 그다음에 모의 면접 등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어떤 입시에 대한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한편 교육청이 상담 편의를 위해 이번 박람회에서 처음 도입한 큐알코드가 접속자가 몰리면서 한때 연결되지 않는 등 혼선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대학 진학 박람회는 울산교육청 일원에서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애입니다.